자, 이번 시간 저 엘앤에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엘앤에프 오늘 십육만 삼백 원 기록하고 있고요. 어, 기존에 유증을 기록했던 당시 십삼만 정도권 박스권 상단을 좀 이어오던 모습이었는데 이에 대한 뭐 명확한 돌파 마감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최근에. 하지만 이제 육십이 평 라인 정배열 잡고 하단 커버링 들어갔고, 어, 라인 받쳐주면서 turnaround 하는 듯한 모습은 보여줘 왔고요. 박스권 상단으로 가는 모습이었는데 오늘 드디어 상단 돌파 마감하고 십육만 삼백 원까지 기록하면서 대형 급등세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신추세 이어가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관련해서 기업 이슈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고요. 어, 향후 대응 방법 및 흐름 등등 내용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슈 먼저 보고 옵니다. 자, 종목명 엘앤에프 되겠습니다. 시총 오조가 넘어가고 있는 기업이고요. 매출액은 삼천오백억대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매출액 대비 굉장히 높은 시총을 기록하고 있고, 어, 종목 자체는 이제 저희가 주목해야 되는 게 이차 전지와 이에스에스, 네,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업종 같은 경우 축전지 제조업 나와 있고요. 이천삼 년 상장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뭐 강세를 기록하고 있다. 모회사인 세로믹스도 급등하고 있다라는 내용이고요. 어, 전고체 배터리 시장 성장 전망이 강세를 보인다 라는 내용들 네, 나와 있죠. 어, 어떻게 보면 이 지금 제약바이오 관련 기업들을 제외하면 다소 주춤할 수 있는, 어, 그런 시장인데, 다행히도 이제 이차전지 이런 쪽으로 이제 미래 전망이 워낙 밝고, 어, 결과론적으로는 이제 내연기관 자동차들이 모두 전기차를 비롯한 수소차로 전환해 있기 때문에, 이 국면 속에 있기 때문에 관련 기업들이 어마어마한 이슈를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엘앤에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이어보면 좋을까요? 자, 일단 엘엔에프를 저희가 처음 보는 그런 종목은 아닙니다. 그래서, 어, 시간 좀 지나긴 했는데 팔월 이십삼일 정도, 예, 이때 정도 저희가 체크를 한번 한 적이 있었고요. 예, 당시 이제 엘앤에프 뭐 배터리 관련주 내용들 말씀을 좀 드린 바가 있었습니다. 그 후로는 뭐 딱히 이렇다 할 만한 모습을, 예, 보이지 않았고 오늘 터졌는데, 오늘 흐름으로 봐서는 단기간의 패턴이다 라고 보기 다소 또 어려운 측면이 있어요. 왜냐면 이제 굉장히 오랜만에 폭발을 보인 측면이 있기 때문에 흐름상으로 봤을 때 지금 일 차 분출일 뿐 이 차, 삼 차는 좀 더 남지 않았나라고 저희 기대를 해볼 수 있으므로, 어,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십 분봉 기준 십일 선 대응 후, 십오만 오천 정도 되겠네요. 매도가 맞았었겠지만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본다면 십 분봉 육십이 평 잡고 가도 아직은 무리 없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 라인 보시면 이제 육 일날 돌파 마감한 이후에 칠 일부터인가요? 돌파하고 육십이 평을 지속적으로 지켜주는 모습이죠. 그래서 주가 부근까지 접근 시 매수 추매 가능하고요. 이탈 마감 시에만 매도입니다. 이탈하지 않으면 계속 홀딩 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